안녕하세요 여러분, 네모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짜잔! 멋진 대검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저번에도 한번 대검을 접은 적이 있는데 그때는 이 칼날 색깔이랑 손잡이 색깔이 똑같았죠? 이번에는 색종이 뒷면은 칼날색이 나오고 반대쪽은 손잡이 색깔이 나오는, 그리고 뒷면을 봤을 때도 좀 더 멋진 그런 대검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러면은 잘 보고 같이 따라 접어봐요. 저는 칼날 부분은 흰색이고 반대쪽 손잡이는 하늘색인 대검을 접을 거고요. 이 칼날이 될 흰색이 위로 오도록 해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자, 이렇게 접었다가 편 다음에 이번에는 이 아래쪽 가장자리가 이 가운데 주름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접을 때는 중간보다 윗지점은 끝까지 안 접으셔도 되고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다시 펼쳐주시고요. 이번엔 윗부분을 이 중간 주름에 만나도록 접어줄게요. 이번에도 이 중간보다 아랫부분은 굳이 접을 필요가 없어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펼쳐서 이번에는 오른쪽 부분만 접었다 편 부분, 윗부분, 아랫부분을 동시에 접어서 이렇게 가운데가 모이도록 해주세요. 그렇게 해서 모인 부분은 아래쪽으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윗주름과 아랫주름을 모두 접어서 이 중간에 모인 부분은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 뾰족한 손잡이 끝을 이 바깥쪽 끝에 만나도록 접어주시고요. 반대쪽도 똑같이 바깥쪽 끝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바깥쪽 가장자리가 이 위쪽 선에 만나도록 이 부분을 한 번 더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방금 접었다 편 주름을 이용해서 이 안쪽 부분으로 접어 넣어주세요. 이렇게 뾰족한 가시 같은 게 생기도록 이 뒤쪽으로 접어 넣은 거예요. 반대쪽도 똑같이 올려서 접었다가 다시 펼치고 이 부분을 이 안쪽 틈으로 접어 넣어서 뾰족하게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뒤집어 주세요. 자, 뒤집은 다음에 이 오른쪽 부분을 왼쪽으로 넘겨 접을 건데요. 이 뒤에 있는 요 뾰족한 부분은 그대로 남겨주시고 이 윗부분만 넘겨 접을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최대한 많이 접어주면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자, 반대편을 다시 볼게요. 자, 반대편은 이런 모양인데요. 그 다음에는 이 윗부분, 칼날이 될 부분은 이 한 장을 이렇게 밖으로 벗겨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벗긴 부분은 이 뒤쪽으로 접혀 들어갈 거고요. 특히 이 윗부분은 뒤집는 게 쉽지 않아요. 종이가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전체를 펼친 상태에서 뒤집고 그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접어줍니다.
이렇게 윗부분부터 차근차근 뒤집어서 접은 다음에 손잡이가 될 부분도 원래 모양대로 접어줍니다. 그러면 다시 뒤집어 볼게요. 어때요? 뒤집은 부분은 이 위쪽만 흰색이 됐고 반대쪽은 이런 하늘색이죠? 반대쪽도 똑같이 접으면은 이 안쪽에 칼날만 흰색이 되겠죠? 그러면 다시 뒤집어서 이번에는 왼쪽 부분을 이렇게 넘겨 접고, 자, 이 안쪽에 있는 작은 부분까지 한꺼번에 접은 거예요. 자, 이렇게 접은 다음에 다시 뒤집어서 이번에도 이 부분을 밖으로 뒤집을 건데요. 그냥 뒤집으면은 안 뒤집어지니까 이 부분을 펼쳐서, 이 뒷부분을 펼쳐서 뒤집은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차근차근 정리해 줍니다. 이 칼날 위에서부터 조금씩 뒤집은 부분을 접어나가다가 손잡이 부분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원래 자리로 정리해주면은 이렇게 윗부분은 색종이 안쪽인 칼날색, 그리고 아래쪽은 색종이 겉면인 손잡이색이 되도록 만들어졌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손잡이 아래쪽을 정리해 줄게요. 먼저 이 부분, 이렇게 하늘색으로 튀어나온 부분을 이 안쪽으로 접어 넣어 줄 건데요. 바깥으로 한번 접었다가 편 다음에 안쪽으로 접어 넣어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 아래쪽 요 끝부분이 이 손잡이 경사 끝부분에 만나도록 이렇게 올려 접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 손잡이 아래쪽에 작은 틈 있죠? 바로 여기 요 틈을 얘기하는 건데요. 이 틈 안에 이 부분이 들어갈 수 있도록 요 끝부분을 이렇게 한번 접었다가 반대쪽으로 접어넣고 이 부분이 이 안에 들어가도록 끼워 넣어주고 반대쪽도 이 부분이 여기 작은 틈에 들어가도록 접어줍니다. 자, 잘 끼워줄게요. 틈을 잘 벌려서 끼우고 반대쪽도 틈을 잘 벌려서 끼워줍니다. 자, 이렇게 끼워주고 나면은 손잡이까지 깔끔하게 고정이 됐고요. 다시 뒤집어 보면은 어때요? 멋진 대검이 됐죠? 자, 색종이를 뒤집는 부분이 쉽지 않았을 텐데 모두 따라 접어서 성공했나요? 모두 잘 따라 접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쉽고 재밌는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